오늘은 제가 웅이랑 100일이 돼요. 그래서 100일 데이트를 오늘 하는 날인데요. 원래 화장부터 해야겠네요. 얼굴이 왜 이렇게 생겼니? 그러면은 먼저 선크림부터. 이 선크림은 제가 정말 몇 통째, 거의 한 4통째, 5통째 계속 쓰고 있는데 선크림에 그런 끈적끈적한 느낌이 없고 그냥 에센스처럼 엄청 부드럽고 묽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이렇게 짜면 이렇게 로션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이 발림이 좋아서 제가 계속 쓰고 있어요. 뭔가 이렇게 답답함이 없어요. 이게 이렇게 발라도. 그리고 이거는 같은 회사 거 비디비치 스킨 일루미네이션. 스킨 일루미네이션이 무슨 뜻이죠? <laughs> 그냥 발라요. 약간 핑크색처럼 생겼는데 이게 베이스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하게 하는 것보다 조금 이제 한 듯 안 한 듯 좀 이렇게 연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어요. 이거 저 아이라인 들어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 점이에요. 점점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이제 드디어 이제 사람이 될 수 있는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똥똥똥 이렇게 똥똥똥 똥똥 설사 땡똥땡똥. 원래는 이렇게 손으로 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솜으로 해요. 이게 뭔가 솜으로 하면 더 뭐랄까 좀 더 이렇게 잘 달라붙는 것 같다고 해야 되나, 화장이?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두드려줘요. 이렇게. 점점 얼굴이 화사해지고 있죠? 저는 피부가 까무잡잡한 편이라 제 피부톤에 맞게 너무 하얗지 않게.
자, 이렇게 대충 했어. 이렇게 톡톡톡. 그러면은 이제 얼굴에 유분기가 많아서 화장하면 빨리 지워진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게 파우더 파운데이션이라는 거라고 했는데 이걸 이렇게 손에 해가지고 이렇게 톡톡톡톡 전체적으로 이렇게 눈썹도 이렇게 눈두덩이 이렇게 다 이렇게 하면 좀 얼굴이 이렇게 번들번들 하지 않고 기름이 많이 죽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노세범 파우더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합니다. 화장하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등에다가, 형광등에다가 얼굴을 봐야 돼. 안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화장이 잘 되고 있는지 이 위치에서는 내가 화장이 되게 잘 된 줄 알았는데 딱 화장을 다 하고 빛에 딱 나를 비춰본 순간 허옇게 이렇게 막 이렇게 각질 부각돼 있고 막 떠 있는 경우들이 있어서 화장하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전등 한번 쳐다보고 거울 한번 보세요. 원래는 제가 이거 한 다음에 바로 이제 눈썹 그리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웅이랑 또 데이트하는 날이고 어제 여기를 짰더니 여기 이렇게 흉터처럼 빨개져가지고 여기를 좀 이거 뭐지? 뭐죠 이게? 컨실러를 안 쓰던 거 하면은 좀 망하긴 하는데 조금 기다렸다가 1, 2, 3, 4, 5, 6, 7, 8, 9, 10. 이거 이렇게 눈두덩이한테 이렇게 눈을 올려주면 잘 된다고 했던 것 같아요. 더워. 화장하다 더워서 땀나서 화장 밀리고 다시 화장하면 더워서 땀나서 화장 밀리고 더워서 밀리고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눈썹을 그릴 거예요. 눈썹은 제가 없는 편이 그렇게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런 빈 곳만 제 모양 그대로 그려줄 거예요. 또 너무 진하게 그리면은 짱구가 되니까 짱구가 되지 않게 그냥 약간 일자로, 여기는 약간 이렇게 삼각형이 되도록 그때그때 매일매일 눈썹이 달라져요. 아따 아따 아 이거 방금 깎았더니 너무 아픈데? 왜 이렇게 뾰족하지? 아파 아파. 부러뜨려야 되나? 아! <laughs> 너무 아파.
이거는 다 썼어요. 그래 원래 색깔 내는 그거 눈썹 마스카라인데 다 써가지고 그냥 이렇게 눈썹 그린 거를 이렇게 좀 펴준 느낌으로 할 때 쓰고 있습니다. 약간 그냥 눈썹 빗처럼 쓰고 있어요. 따로 안 사고 그냥 다 쓴 걸로. 이제 섀도우를 해줄 건데 이것만 써요, 제가. 이 색만 사야겠어. 그냥 아이고, 이게 이렇게 섀도우하는 거 티도 별로 안 나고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이 옆에 이 가운데 색깔이 제가 이렇게 묻히면서 묻어나나 봐요, 손가락에. 너무 자연스럽게 그냥 두 가지 색깔을 섞어서 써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고 끝에 이거를 갈색을 끝에만 뭔 차이가 그렇게 있나 싶기도 한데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 이거는 이렇게 눈에 이렇게 뒤집어 까가지고 여기 있죠, 이거 속눈썹에 있는 이 점막 같은 부분, 점막까지는 아니고 이거 속눈썹이 자라고 있는 이 부분에 거기 라인만 이렇게 그려줄 건데 이거는 이제 정교한 작업이라서 이건 거울 보고 할 거예요. 그리고 꼬리는 이렇게 내려서 한 여기 내 눈 끝에까지만 너무 길지 않게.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그린 곳과 안 그린 곳의 차이죠. 제가 차이가 좀 나나요? 저의 눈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딴 거 필요 없고 마스카라 하면 돼요. 마스카라. 이거. 원래 검정색을 썼는데 이거 이번에는 갈색 한번 사봤는데 다시 검정색 사려고요. 그 다음에 팔 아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힘들면 어깨도 돌려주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면봉을 이렇게 반으로 짜게가지고 눈썹, 속눈썹 고데기를 만들어줄 거예요. 여기 나무 부분에 아주 많은 분들이 불씨를 조심하세요. 이렇게 하다가 자칫하면 속눈썹이 불씨가 남아있으면 타요. 속눈썹을 한번 없어지면 다시는 안 자라는 거 아시죠? 이거 봐. 엄청 잘 올라가죠? 이렇게 이렇게 쫙 올라가요. 안 한 데랑 한 데랑 이렇게. 참, 아주 좋은, 누가 이걸 누가 생각해냈는지 모르지만 아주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 뜨거 뜨거 조심하시고, 불을 사용할 때 항상 조심하기. 왜 이렇게 올라가잖아. 이렇게 앞에도 이렇게 잘 해주고 기다려 기다려. 고데기도 이렇게 딱 머리카락 찝고 기다리는 것처럼 이렇게 기다려요. 안 기다리면은 이렇게 마음 급해가지고 이렇게 슉 하면 뭐야 왜 안 올라가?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기다리면은 양쪽 다 올라갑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마스카라를 해서 좀 더 바짝 세워주는 느낌으로. 덩어리 무늬. 이런 덩어리는 손으로 떼줘요. 그 다음에 저는 이 주황 색깔 볼터치를 합니다. 웃어요. 웅이 볼 생각하면서 웃어요. 웃으면서 튀어나온 광대 볼터치를 올려줘요. <laughs> 너무 많이 했다. 그 다음에 다 끝났어요. 진짜 마지막. 이 틴트 뭔지 아시죠? 이거 민탐정에 나온 그 틴트야. 범인은 누구였다? 이거를 이렇게 띵띵띵 이렇게 하면은 쥐 잡아먹은 것 같아. 그냥 띵띵띵 해가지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건 다 손가락으로 했어요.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은 밍꼬 화장 끝! 자, 화장을 마치고 다시 이제 머리 고데기를 하러 화장대에 왔습니다. 머리 고데기는 다른 데는 안 하고 여기 앞머리만 할 거예요. 제가 맨날 하는 머리 있죠? 그게 뭐죠? 양갈래. 맞아요. 그리고 옆에 애교머리 해주고 넘어져요. 먼저 묶어줄게요. 묶었죠? 너무 달라붙으면 이상해. 얼굴이 커 보이니까 조금 띄워줘요. 고데기를 할 거예요. 앞머리 이렇게 <gasps> 연기 나는 거 봐. 후. 빨리빨리 머리 탈 수 있으니까. 이쪽 할 때가 제일 어려워. 오케이. 아 뜨거 뜨거 뜨거. 오케이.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지 이거? 확실하게. 아! 안 돼!
이렇게 요런 모양이에요. 그렇지, 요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잘못해도 당황하지 말고 다시 하면 돼. 그다음에 이 옆머리도 잉! 잉! 살에 닿지 않게 조심해서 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완성! 그러면 이제 옷을 골라볼까요? 뭔가 100일이니까 꾸민 듯 안 꾸민 듯 귀여우면서도 예쁘고 과하지 않지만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 그런 뭔가 옷이 없을까요? 이거 꼬맹이 옷인데, 자, 이거 입으면 이거 노랗고 빨개가지고 뭔가 짱꼬마니까 이거를 한번 입어볼까요? 슉슉. 없지, 여기 없지, 바꾸미. 짠! 슉. 짠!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상콤하지 않.
아, 내 옷 입지 말라고!
아, 진짜 조그만 게 숨지 못하고. 야! 줘도 안 입어! 뭐 잠옷 입고 왔다고 오해받을 일이냐? 진짜 지년데 맨날 입어. 진짜 어이없어. 짠! 수. 자, 이거는 둘이 엄마가 빌려주신 옷이에요. 둘이 엄마가 제가 웅이랑 100일 데이트 한다고 했더니 이 검정 원피스를 빌려주셨는데, 너무 과한가? 짠! 아무래도 제 옷을 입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입었는데 약간 햄버거 가게 유니폼 같기도 하고. 아, 이제 진짜 마지막 이게 제일 낫죠? 이렇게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100일이니까 좀 특별하지만 너무 꾸민 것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예쁜 그런 제가 원하는 룩이 이제 드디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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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노란 가디건에 흰색 치마에 이렇게 어떤 거를 하면 좋을까요? 먼저 여기 옷이 약간 형광노랑이니까 여기 이거 형광노랑 띠는 할까요?
아니면은 이거 실핀 4개를 이렇게 딱 꽂을까? 이렇게 하나는 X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아니면은 이거. 아니면은 이거? 이것도 좀 약간 형광 느낌이니까 일단은 형광 느낌의 핀을 다 뺄게. 이렇게. 일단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아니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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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자, 그러면은 1번 이렇게. 웅아, 내가 100일 선물이야. 아! 2번. 웅아, 널 위해서 별을 머리에 따다왔어. 3번. 과하지 않으면서도 어울리는 핀 2개. 짠! 4번. 뭔가 이 실핀으로 화려하면서도 예쁘게. 호로호로. 뭐가 제일 나아요? 일단 나는 1번은 좀 과한 것 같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3번은 좀 평범한 것 같고, 2번이나 이거? 뭐가 낫지? 귀찮으니까 이거 하고 가야지! 아, 지금 옷 고르다가 늦었어요. 일단은 이거 도시락 챙기고, 이거 제가 어제 열심히 싼 도시락이에요. 웅이랑 이따가 먹으려고. 그리고 신발 잠깐만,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이거 신을까? 잠깐만. 아니면은 구두? 구두? 구두 신을까? 이거 지금 너무 너무 꾸민 것 같나? 너무 꾸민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거. 아니면은 이거를 딱 이게 제일 낫나? 아, 잠깐만, 양말 한번 신어. 양말 지금 일단 이거 신발이랑 이거 낮은 신발. 양말 이거 하늘색 줄 있는 거랑 그냥 노란색. 뭐가 나요? 이거는 이것보다 이게 낫죠? 이걸로 이렇게 하고 양말 신지 말까? 양말 그냥 이렇게. 뭐가 낫지? 뭐가 낫지?
꼬밍아! 네! 일로 와서 나 이거 뭐가 난지 좀 봐줘.
봐봐. 나 이거 양말 신은 거? 이거 양말 안 신은 거. 뭐가 나?
안 신은 거?
양말 안 신은 거? 양말 안 신는 게 낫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발에 땀 차지 않아? 그러면은 그거 버섯 양말 그거 가져. 이렇게 해서 양말 안 신은 거, 양말 안 신은 걸로 해서 얼른 출발, 출발! 이렇게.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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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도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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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락. 아이,
다녀오겠습니다. 아, 진짜 마스크 안 챙겼어요. 마스크.
마스크 맨날 나가기 전에 깜빡깜빡해 자꾸.
아, 제발. 진짜 다녀오겠습니다.
아니야. 뭐 찍어?
안녕.